안녕하세요. 잠자면서 듣는 코코과학 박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어, 전 시간에 우리 이제 별의 탄생, 그 다음에 별의 일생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오늘은 태양계의 탄생에 대한 부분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지구라고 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행성이 태양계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구에 있어서 가장 근원이 되는 에너지가 태양이라고 하는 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태양에 대한 부분을 전 시간에 같이 살펴봤고요. 이제 오늘은 그 태양계라고 하는 이 가족을 하나하나씩 어떻게 생성이 됐는지 그 형성 과정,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지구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서 말하는 태양계라고 하는 것은 태양을 중심축으로 해서 행성, 우리 암기했던 부분 이렇게 나와 있죠. 수금, 지, 화, 목, 토, 천, 해까지. 자, 이 전부를 이제 아우르고 있고, 이 중간중간에 또 다른 뭐 미생, 미행성체라든가 소행성 이런 것들 모두 다 포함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묶어서 우리가 태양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태양과 태양계는 동시에 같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태양계의 형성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선은 우리가 이제 태양계는 태양과 동시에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태양의 생성 과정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태양은 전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별이에요.
자, 별의 탄생은 성운에서 옵니다. 그래서 성운이라고 했을 때 별성자의 구름운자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별을 만들 수 있는 구름처럼 뭉게뭉게 뭉쳐있는 가스 아이들, 그 아이들을 우리가 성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성운에서 어찌됐건 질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밀도가 있으니까요. 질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중력 수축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력 수축이 일어나게 되면 온도가 높아져요. 그러면 불이 붙게 되겠죠. 그러면서 원시태양이라고 지금 쓰여 있기는 한데 태양이, 태양이라는 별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불이 붙는다라고 함은 어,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아, 별이 탄생이 됐구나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은 태양계에 어, 밀도가 다른 성운이 존재한다라는 걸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요. 중력 수축에 의해서 이쪽으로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빨려 들어가게 되고 불이 붙고 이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는 과정에서 지금 이 아이들이 성운이 모여있는 상태가 뭐 딱 특정 한 지점을 통해서 얘네들이 뭐 빠르게 싹 수축되는 거라고 하기보다는 밀도가 듬성듬성 여기도 좀 밀도가 크고 밀도가 크고 여기는 좀 밀도가 작고 이런 부분들이 좀 규칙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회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회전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밀도가 무거운 아이들이 이제 중심 있는 쪽으로 얘네들이 이제 모이게 되겠죠. 그리고 중력 수축도 한 몫을 하고 있을 거고요. 어찌됐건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 회전을 시작했구나라는 걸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 회전을 하는 과정에서 이 원심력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원심력이라는 것은 이제 바깥쪽으로 튕겨나가려고 하는 힘을 우리가 원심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안에 있었던 물질들의 일부가 바깥쪽으로 이제 튕겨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 튕겨나간 아이들이 서로 같이 부딪히게 돼요. 자, 부딪히는 과정에서 지금 이 아이들은 에너지가 충만한 상태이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을 하죠. 미행성체끼리 이렇게 계속 부딪히다 보면 열이 발생하면서 얘네들이 겉부분이 녹아요. 녹으면서 합쳐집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나 질량이 점점 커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러한 여러 행성들이 만들어졌다.
여기에서 튕겨나온 미행성체들이 충돌을 하면서 열이 나죠. 녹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합쳐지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게 확보가 된 상태. 그러다가 어느 정도 안정기에 더 접어들게 되면 얘네들이 굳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모습까지 오게 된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선 첫 출발은 누구에서 출발을 해야 하냐? 성운에서 출발을 해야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제 태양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태양, 태양계 안에 성운이 생성이 되었다. 날생자, 생성됐다는 뜻입니다. 자, 이 성운이 어찌됐건 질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력 수축이 일어나게 될 거고, 밀도가 일정치 않다 보니까 회전을 시작해요. 그래서 성운의 수축이 일어날 거고요. 그에 따라서 밀도가 일정치 않으니 회전도 같이 일어나게 된다. 자, 그러는 과정에 중심축에 무거운 아이들이 모여있게 됩니다. 그러면 원시 태양이 형성이 됐고요. 아직 완벽한 태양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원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미성, 미행성체들이 체들이 같이 생성이 돼요. 자, 그러는 과정에서 원심력에 의해서 미행성체들이 바깥쪽으로 튕겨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서로 부딪히고 합쳐지면서 사이즈가 커지게 될 건데, 그 아이들이 이 태양이라고 하는 원시 태양이라고 하는 아이들 주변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회전을 같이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행성이다, 원시 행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원시 행성까지 다 만들어지고 나면 우리가 태양계가 완성이 되었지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그림은 지금 이 아이들이 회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 허리춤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길이를 우리가 굳이 따져서 본다라고 하면 A의 길이보다는 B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가 더 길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행성들이 있을 건데, 행성들도 그 구역에 따라서 이 아이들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 자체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태양으로부터 가까이 있는 아이들은 무겁기 때문에 그 암석질로 되어 있거든요. 얘네들은 멀리까지 튕겨나가지 못한 거예요. 멀리까지 튕겨나가지 못한 이유는 무겁기 때문에 태양 근처까지만 튕겨나간 거고, 원체 가벼운 기체들 같은 경우에는 가볍다 보니 멀리까지 튕겨나갈 수 있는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밀도에 대한 부분을 구분을 한다라고 하면 암석질이 훨씬 더 밀도가 크고요. 큰 대자. 기체는 밀도가 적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정리를 하나 더 해본다고 하면 태양이에요. 여기 암석질 아이들이 태양으로부터 가까이 있는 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로 조금 멀리 넘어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벼운 기체가 이 뒤쪽에 포진을 하고 있어요. 멀리 튕겨나간 거죠. 그렇죠? 그리고 태양으로부터 태양풍이라고 하는 이 기운이 오면서 이 암석질에 있었던, 암석질로 구성되어 있었던 행성에 포함되어 있던 기체들도 태양풍에 의해서 이 뒤쪽으로 또 다시 한번 날아가는 효과가 생겨요. 그래서 이 뒤쪽으로 들어가는 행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구성이 기체가 거의 대부분이다. 그래서 지금 태양풍에 의해서 기체가 목성형 있는 쪽으로 날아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수성, 금성, 지구, 화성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우리가 이제 지구형 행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목성을 기준으로 해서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을 우리가 목성형 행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 각각에 해당되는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의 특징들은 다 공부를 했어요. 물리적 특성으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했었는데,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지구형 행성으로 들어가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 보면 철이라든가 니켈이라든가 규소 이런 식으로 이제 녹는 점이 높은 아이들, 그 다음에 무거운 물질들, 암석질이 또 이쪽을 구성하고 있다라고 아까도 얘기했었죠. 그런 아이들을 구성하고 있고요. 뒤쪽은 기체, 그 중에서도 이제 조금 온도가 태양으로부터 멀기 때문에 온도가 좀 낮아요. 그래서 얼음과 메테인 같은 아이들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걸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으로 내려와서 지구의 행성 과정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구도 하나의 행성이에요. 그러니까 행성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그 중에서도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졌냐, 이 부분을 보겠다는 얘기죠. 아까 얘기했었던 것처럼 미행성체가 서로 충돌을 하면서 녹아요. 그러면서 서로 합쳐져요. 하나의 큰 마그마 덩어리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선은 누구의 충돌이 있어야 되냐? 미행성체. 미행성체의 충돌이 있어야 되겠고요. 얘네들이 녹고 서로 합쳐지는 과정에서 이제 어, 원시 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진짜 바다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마그마 바다예요.
좀 뜨거운 상태라는 거죠. 마그마가 녹아서. 그러니까 하나의 구 형태인데 얘네들이 뜨거운 용암 같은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이후에 이제 아무래도 액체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유동성을 지니고 있죠. 그래서 무겁고 밀도가 큰 아이들, 비중이 큰 아이들은 이제 중심 쪽으로 가라앉게 될 거고요. 대표적인 게 철과 니켈입니다. 그래서 지구 내부 구조, 우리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 층상 구조를 공부를 했었는데 지구 안쪽 깊숙한 곳에서는 철과 니켈이 있다. 핵 안에 구성 원소가 철과 니켈이다 라고 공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틀과 지각 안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아이들 중에 원소가 산소하고 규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원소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각 같은 경우에 실제로 얘네들이 포진되어 있는 그 분자 형태가 에스아이오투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산화규소거든요. 이 형태로 이 맨틀과 지각 안에 얘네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뒷강으로 조금 더 넘어가시게 되면 에스아이오포에 대한 부분도 공부를 할 기회가 여러분들 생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어, 밀도에 따라서 맨틀과 핵으로 얘네들이 분리가 된다. 그래서 맨틀. 자, 이렇게 분리가 된 과정에서 이제 얘네들이 굳기 시작해요. 겉부분이. 그래서 이제 뭐를 만들기 시작하냐. 지권이 형성이 된 거죠. 근데 완벽한 지권이라고 얘기할 수 없죠. 원시 지권이라고 지금 쓰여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원시 지권 단계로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미행성체의 충돌이 예전만큼 빈번하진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충돌이 일어났다면 얘네들이 식을 새가 없었겠죠. 음, 근데 이렇게 식어서 딱딱한 지권이 형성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건 그만큼 미성체의 충돌이 감소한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러면 딱딱한 지권이 형성이 됐어요. 아직 내부는 온도가 높고 에너지가 높아요. 얘네들이 바깥쪽으로 나오고 싶어 해요. 바깥으로 나오는 과정에 뜨거운 열 에너지를 받아서 분출돼서 나오겠죠? 화산 폭발이 일어납니다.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 과정에 굉장히 많은 가스들이 방출이 되는데 그 중에 어떤 가스가 있냐? 에이치투오라고 하는 수증기가 굉장히 많이 방출이 돼요. 안쪽에 비해서 바깥쪽으로 얘네들이 분출돼서 나온다라고 하면 춥겠죠. 그러다 보니 이 수증기 아이들이 원래는 가스 형태였는데 네, 리퀴드 형태로 바뀌겠죠. 뭐 간혹 얼 수도 있겠고요. 자, 액체로 바뀌는 과정에서 이제 누가 만들어지게 될 거냐면, 네, 수권이, 원시 수권이 형성이 됩니다. 네, 온도가 떨어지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수증기도 좀 있었겠죠. 그런 아이들이 응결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기체가 액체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비가 뿌려지고 바다가 생기고 수권이 형성이 될 수 있다. 자, 기본적으로 우선 물이 만들어지면 이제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은 생명체의 탄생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생명과학 이제 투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생명체가 어디에서 만들어져서 어, 탄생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자세히 공부할 기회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아, 물이 만들어졌어? 그럼 이제 생명체가 탄생을 하겠구나. 최초의 생명체는 물에서 탄생을 했습니다. 단세포 생물. 음, 세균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세균이라고 하면 선생님이 세균류라고 표현을 하기는 했지만 균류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어, 원핵 생물계로 들어가는 아이들이 세균입니다. 그래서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이런 아이들이 이제 상호작용을 하게 될 거고, 이제 바깥쪽에 있는 태양의 영향을 또 굉장히 크게 받죠. 지구가. 그렇죠? 이제 근원 에너지이기 때문에 태양이라고 하는 아이가. 그래서 우리가 지구의 형성 과정을 같이 봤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지구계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구계. 자, 지권이 아까 만들어졌어요. 이제 온도가 좀 떨어지면서 이제 딱딱한 암석권이 만들어졌는데, 이게 딱딱한 암석권이 주변에 뭐 어찌됐건 지구가 완성이 됐고, 주변에 뭐 바람도 불고 파도도 치고 하면서 깎이는 현상이 나타나죠. 그걸 우리가 풍화침식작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먹을 식자, 깎아 먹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깎아 먹으면서 혹은 지각 변동에 의해서 끊임없이 이 아이들이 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중등 과정에서 공부했었던 것처럼 지구 내부의 구조를 살펴보게 되면 가장 겉부분, 지각, 이 지권의 껍질 부분이죠. 껍질 각자, 지각, 그 다음에 많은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맨틀, 그 다음에 핵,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지권이에요. 지권 볼 게 많지 않죠. 그렇죠? 이제 뒷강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이 또 다시 한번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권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기체의 권역이에요.
숨을 안 쉬고 살 수가 없죠. 그래서 대기 생성 원인을 보게 되면 미행성체의 충돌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행성체 충돌에 의해서도 대기가 형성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권이 형성되면서 화산 폭발하고 그 안에 있었던 가스가 또 이제 분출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종류를 살펴보게 되면 이제 수증기, 그 다음에 씨오투면 이산화탄소, 질소, 산소 이러한 기체들이 있어요. 수증기는 지구상에서 참, 어, 고마운 존재죠. 얘네들이 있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결국에는 지구가 끊임없이 순환하는, 어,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생명활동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광합성 할 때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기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엔투는 질소기체를 얘기하는데 지금 현재 지구상에서 봤을 때 질소가 대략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반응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얘네들은 그렇게 차지하고 있다 뿐이지 우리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게 산소입니다. 지금 현재 지구에서, 어, 산소는 이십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산소가, 어, 처음부터 원시 지구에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산소가 존재하려면 기본적으로 광합성을 해야 돼요. 광합성이라고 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누구를 흡수하죠? 지금 우리 기체 파트 보고 있는 거니까 씨오투를 흡수해서 산소를 방출하는 게 광합성이에요. 아주 원시 지구에는 산소가 없었어요. 산소가 없었는데 여기에 있는 남세균이라고 하는 세균의 종류예요. 근데 세균들이 대부분 다 산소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원시 지구를 본다라고 했을 때, 어, 처음에, 어, 산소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산소가 없어도 살 수 있는 세균들이 정말 많았는데 어떻게 우연의 사건으로 남세균이라고 하는 세균이 출현을 하면서 이 아이들이 광합성이라는 걸 하면서 산소를 만들기 시작하더라 이거죠. 산소라고 하는 아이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뭔가를 깨끗하게 뭐 내지는 소독할 때 이럴 때 이제 산소라는 단어를 많이 쓰기도 하는데 평상시에 이 산소가 발생이 되면서 지구상에 살고 있었던 혐기성 세균들, 그러니까 산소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한번 싹 다 멸종이 돼요. 그래서 지구 안에 서식하고 있는 여러 생물 종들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한번 판이 변한 거죠. 이 아이의 출현으로 인해서 생명체의 모든 형태라든가 피지컬이라든가 생명활동 이런 것들이 이 아이가 만들어 놓은 산소라고 하는 환경으로 인해서 모든 게 다 바뀌어요. 그러는 과정에서 산소를 이용해서 이제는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 생명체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는 과정에서 계속 진화 과정을 거-, 거치잖아요. 거치면서 이제 사람까지 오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남세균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 세균에 불과하지만 굉장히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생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지구의 구성 원소에 대한 부분 한번 쭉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각이에요. 이거는 지각의 구성 원소, 아까 에스아이오투 말씀드렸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누가 많냐? 산소가 지각 안에 제일 많습니다. 음, 기체로 알고 있죠? 네, 지각 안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규소, 반도체 만들 때 사용하는 성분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알루미늄, 네 번째가 철입니다. 이건 지권 전체 영역을 본 게 아니라 지각만 본 거예요. 자, 지각만 우리가 따로 보는 이유가 뭐냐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음, 뭔가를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 지각에 있는 원소를 활용을 하지 저 핵까지 땅을 파고 들어가서 원소를 뽑아내서 쓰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각이 우리 일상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실제로 밟고 다니고 우리가 실제 볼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각으로 들어가는 구성 원소를 따로 한 번 더 챙겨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철 같은 경우에는 사 위예요. 알루미늄이 삼 위고. 참 재밌는 게 철이라고 하는 아이가 먼저 사용이 됐어요. 그쵸? 철기 시대라고는 들어봤어도 알루미늄 시대라는 거는 들어본 적이 없죠. 그러니까 매장량이 지금 알루미늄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철을 먼저 사용한 이유는 알루미늄은 우리가 순수하게 뽑아내는 기술이 너무 어려워서 사용을 못했던 아이들입니다. 이거 참 장점이 많은 아이예요. 가볍고 녹이 안 슬고, 하지만 우리가 순수한 알루미늄을 뽑아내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사용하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 알루미늄. 그리고 삼 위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기. 아까 뭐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칠십팔 퍼센트 차지하는 게 질소예요. 그 다음에 이십일 퍼센트가 산소. 남세균에 의해서 지구 전체가 산소가 굉장히 풍부해졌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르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자, 그럼 이제 지구 전체 구성 원소를 한번 보자 이거죠. 지구 전체를 보게 되면 철이 제일 많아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들어가는 게 산소입니다. 세 번째가 규소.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철이라고 하는 아이가 등장을 하거든요. 굉장히 무거운 원소예요. 어, 어찌됐건 지구라고 하는 아이는 태양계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 태양이라고 하는 아이는 질량이 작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전 시간에 공부했었던 질량이 작은 별의 일생 과정을 거치는 게 맞기는 하나, 이렇게 무거운 원소가 지구 안에 있다라는 걸 토대로 해서 아, 태양이라고 하는 별은 이 세대 별이구나. 초신성이 폭발해서 거기에서 남은 잔해를 가지고 태양이라고 하는 별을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그 태양이라고 하는 별이 질량이 네, 그 전에 터졌던 초신성만큼 질량이 크지 않았던 터라 이제 질량이 작은 쪽 라인을 타고 가다 보니 이제 피크를 치게 되는 적색거성을 거쳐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과정까지 우리가 전 시간에 같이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제 태양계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다음에 그 구성에 대한 부분까지 오늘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듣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네, 듣다가 중간에 잠들으셔도 괜찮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